이십삼 년간 매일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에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아침창을 열어주던 김창완 님이 십칠 일 방송을 마지막으로 하차한다고 합니다. 아침에 운전할 때마다 라디오를 들으면 푸근한 목소리만으로도 위안이 되었는데요. 손으로 써오신 오프닝 멘트를 모은 책이 곧 출간된다고 해서 서둘러 예약 구매를 했습니다. 어제 아침 방송에서는 프랑스의 시인 기욤 아폴리네르의 미라보 다리라는 시가 나왔는데요. 이 시를 읽어드리면서 오늘 묵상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미라보 다리 아래 센강은 흐르고 우리의 사랑도 기억해야 하는가. 기쁨은 언제나 고통이 지나면 왔는데 손에 손잡고 얼굴을 마주하고 있어보자. 우리의 팔로 만든 다리 밑으로 강물은 하염없는 시선에 지쳐서 흘러가는데 밤이여 오라, 종이여 울려라. 세월은 가도 나는 남아있네. 사랑은 떠나가네 저 흐르는 물처럼. 사랑은 떠나가네. 인생은 얼마나 느린가. 희망은 얼마나 격렬한가. 밤이여 오라, 종이여 울려라. 세월은 가도 나는 남아있네. 하루 이틀 지나고 한 주 두 주 지나가는데 지나간 시간도 사랑도 돌아오지 않네. 미라보 다리 아래 센강은 흐르고 밤이여 오라, 종이여 울려라. 세월은 가도 나는 남아있네. 어제 읽어드린 시편 백삼십육 편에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가 반복되며 여운을 남기는 것처럼 세월은 가도 나는 남아있네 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세월은 가도 나는 남아있네. 이 말이 주는 쓸쓸함과 먹먹함에 한동안 초점을 잃은 채 앉아 있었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백삼십칠 편과 백삼십팔 편도 세월은 가도 나는 남아있네와 비슷한 쓸쓸함과 먹먹함이 남습니다. 이 두 시편은 이스라엘이 패망하고 바벨론이라는 제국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불렀을 거예요. 먼저 백삼십칠 편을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매어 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포로로 끌려가건 피난을 가건 사람들이 가장 먼저 정착하는 곳은 물이 있는 강변입니다. 물이 있어야 최소한의 생존이 보장되니까요. 끌려온 포로들은 바벨론의 한 강변에 주저앉아 시온을 기억하며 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던 아름다운 시온을 기억하며 온 건지, 바벨론의 공격으로 폐허가 된 시온을 기억하며 온 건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악기의 일종인 수금을 버드나무 가지에 걸어놨어요. 자신들을 포로로 끌고 온 바벨론 사람들이 자꾸만 시온의 노래를 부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이 위대한 할렐 시편들이고 시온이라는 공통 주제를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시온은 영원할 거라는 노래를 시온을 폐허로 만든 이들이 부르라고 요구하는 건 명백히 조롱 섞인 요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버드나무 가지에 수금을 걸어놓고 차라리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 거라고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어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영원할 것만 같았던 성전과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어 삶의 터전을 잃고 먼 이방 땅으로 끌려온 이들의 허망함은 분노가 되었습니다. 에돔 자손을 치소서라는 요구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려고 할 때 에돔이 바벨론을 도왔기 때문입니다. 포로민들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에돔 사람들이 외쳤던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는 말은 가슴에 사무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된 이후 에돔은 바벨론의 허락을 얻어 유다 남부 지역을 합병하기까지 했죠. 형제와도 같은 에돔의 배신에 포로로 끌려간 이들은 그들에 대한 보복을 간구한 겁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민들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갚아달라고 요구하는데요. 바벨론이 이스라엘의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일을 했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대로 되갚아달라는 게 아닐까 싶어요. 고대 전쟁의 잔혹함이 여실히 드러나는 간구입니다.
이번에는 백삼십팔 편을 읽어드릴게요. 아마도 포로로 끌려간 땅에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불려진 노래가 아닐까 싶은데요. 분위기는 조금 달라졌지만 여전히 쓸쓸한 여운이 남는 노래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시인은 이방 땅의 여러 신들과 그 신들을 위한 거대한 신전들을 보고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시인은 유일한 하나님보다 훨씬 많은 신들과 예루살렘 성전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거대한 신전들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비록 성전은 무너졌으나 여전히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하여 예배하고 나라가 패망했으나 여전히 하나님의 헤세드와 에메트, 즉 인자와 성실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중근동을 비롯한 고대 사회의 종교는 신들이 사람을 선택할 수 있듯이 사람도 여러 신들 중에서 자기를 위한 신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민족 혹은 다른 나라와 싸우다 지면 그것은 다른 나라의 신이 우리의 신을 싸워서 이긴 거였어요. 그러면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의지할 더 강한 신을 찾으면 됩니다. 신들도 자기 욕망을 따라 사람을 선택하듯 사람도 자기 욕망을 채워줄 신들을 선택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럴 마음이 없어요. 망한 것은 나라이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곳 이방 나라의 낯선 땅에서도 나의 간구에 응답하시고 여전히 온 나라와 왕들을 다스리시는 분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비록 시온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어도 하나님은 저 높은 곳에서 우리를 굽어 살피십니다. 시인은 여전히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하나님은 살아나게 하시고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구원해 주실 겁니다. 지금의 힘겨움을 보상해 주실 겁니다. 굉장히 희망찬 노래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하지만 이 노래가 쓸쓸한 여운이 남는 이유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라는 마지막 고백 때문입니다. 백삼십육 편에서 반복되며 고백했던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노래하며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요청하죠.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지금은 버림받은 것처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현실을 살아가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끝나지 않는 전쟁과 가난, 질병과 죽음, 절망과 탄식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인자하심에 기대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발 주의 손으로 지으신 우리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